안녕하십니까? 쏘쿨극장의 재미있고도 기이한 옛날 이야기 시간입니다. 연말을 맞이하여 우리 모두에게 한 번쯤 생겼으면 바라는 행복 바이러스를 잔뜩 풍기는 건망증에 걸린 도깨비 이야기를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새해에는 좋은 일만 생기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재미있고도 좋은 글로 보답하겠습니다.
옛날 옛적 어떤 마을에 10살 먹은 소년이 있었는데 태어나자마자 부모를 여의고 혼자 살았다. 소년은 남의 집 꾸준히를 거들어주고 한 푼 두 푼 주는 대로 받아서 입에 풀칠이나 하고 살았다. 하루는 소년이 이웃마을 초상집에 가서 허드렛 일을 해주고 돈 서푼을 받았다. 돈 서푼을 손에 꼭 쥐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모퉁이를 딱 도니까 꼭 자기만한 소년이 썩 나타났다. 보니까 도깨비였다. 길에서 도깨비를 갑자기 만났으니 소년이 깜짝 놀랐다. 그래도 뭐 아무렇지도 않은 척했다. 왜냐고? 도깨비를 만나서 놀란 모습을 보이면 안 되기 때문이었다. 그러면 도깨비가 기분이 나빠져서 꼭 해코지를 하거든. 녀석이 희한하게도
아무개야, 아무개야.
하고 소년의 이름을 두 번 부르고는 손뼉을 딱딱 쳤다. 그래서 태연한 척하고 대답했다.
왜 불러?
도깨비가 약간 배고픈 표정으로 말했다.
내가 지금 돈이 딱 필요한데 마침 돈이 없다. 그러니 서푼만 꾸어다오. 내일 줄게.
돈이라고는 초상집에서 일해주고 받은 것 달랑 서푼뿐인데 그 돈으로 저녁 먹을 양식을 사야 하는데 구워달라니 딱했다. 안 구워줬다가는 무슨 심술을 부릴지 모르니 어떻게 해. 구워줬지. 구워주면서 다짐받았다.
내일 꼭 갚을 거지?
아무렴 내일 저녁에 꼭 갚을 테니 염려 마라.
하고는 서푼을 받더니 녀석은 연기같이 사라져버렸다. 돈 서푼을 구워주고 나니 양식 살 돈이 없어서 소년은 그날 쫄쫄 굶었다. 그 이튿날도 남의 집에 가서 일을 해주고 저녁에 집에 와 있으려니까 밖에서
아무개야, 아무개야.
하고 두 번 부르고 손뼉을 딱딱 치는데 나가보니 어제 만났던 도깨비였다. 도깨비가 돈 서푼을 들고 왔다.
어제 꾼 돈 서푼 갚으러 왔다. 받아라.
하고 소년에게 돈 서푼을 줬다. 그래서 받았다.
그런데 그 다음 날 저녁이 되니까 밖에서 또 누가 불렀다.
아무개야, 아무개야.
하고 손뼉을 딱딱 치는데 나가보니 그 도깨비가 또 왔다.
도대체 왜 그러느냐?
어제 꾼돈 서푼 갚으러 왔다. 받아라.
이러고 또 돈 서푼을 주었다. 어제 틀림없이 갚았는데 또 줬다.
이게 무슨 돈이야? 꾼 돈은 어제 갚았잖니?
하니까 도깨비가 하는 말이 걸작이었다.
어라, 얘 좀 봐. 내가 언제 갚았다고 그래? 어제 길에서 너한테 돈 서푼 빌리고 오늘 처음 만나는데 언제 갚아?
이러면서 부득부득 돈을 놓고 갔다. 아하, 도깨비라고 하는 것이 잘 잊어버린다더니 이를 두고 하는 말이었구나. 그런데 제가 꾼 것은 안 잊고 갚은 것은 잊어버리니 그것도 우스운 일이었다. 어찌됐든 소년한테는 공돈이 서푼 생긴 셈이니 나쁠 게 없었다. 그런데 그 다음 날 저녁에 도깨비가 또 찾아왔다. 와서는 아무개야 아무개야 이름을 두 번 부르고 손뼉을 딱딱 치기에 나가보니 또 어제 꾼돈 갚으러 왔다고 했다. 이건 뭐 사흘이 지나도 어제 꾼 돈이라네. 그러면서 또 돈 서푼을 줬다. 두 번씩이나 갚았는데 왜 또 주느냐고 암만 얘기해도 부득부득 돈을 놓고 가기에 할 수 없이 받았다. 그 다음 날부터 이놈의 도깨비가 날마다 와서 돈 서푼씩 주고 갔다. 날마다 저녁 때만 되면 찾아와서 아무개야 아무개야 부르고 손뼉을 딱딱 치고 어제 꾼돈 갚으러 왔다고 그런단 말이야. 그래, 나중에는 귀찮아서 내다보지도 않고
알았으니 거기 놓고 가거라.
하면 돈을 놓고 갔다. 종일 일해봐야 서푼 벌기도 힘든데 날마다 공돈이 서푼씩 생기니 좀 좋아. 그래서 살기가 전보다 훨씬 나아졌다. 그렇게 몇 달이 지났는데 하루는 도깨비가 돈 갚으러 왔다가 냉큼 가지를 않고 머뭇머뭇하더니
너희 집에서 좀 놀다 가면 안 될까?
하고 말했다. 날마다 돈 서푼씩 갖다 주는 도깨비인데 그만한 청을 못 들어줄까. 그래서 그러라고 했다. 집안에서 도깨비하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놀았다. 그런데 집에 오래된 무쇠밥솥이 하나 있었거든. 도깨비가 그 무쇠밥솥을 보고는 혀를 끌끌 차면서 말했다.
야, 저 밥솥 오래돼서 못 쓰겠다. 우리 집에 저런 밥솥이 많이 있는데 새 것으로 하나 갖다 줄까?
새 밥솥을 준다는데 마다할 리 있나. 하나 갖다 주면 고맙겠다고 그랬지. 그러겠다 대답하고는 도깨비가 갔어. 그런데 그 다음 날 저녁에 도깨비가 찾아와서 아무개야 아무개야 부르면서 손뼉을 딱딱 치기에 나가봤더니 이번에는 돈 서푼에다가 밥솥까지 얹어서 들고 왔다. 한 손에는 돈을 들고 한 손에는 밥솥을 들고서는
어제 꾼돈 서푼 갚으러 왔다. 옛다 받아라.
하고는 돈을 줬다. 돈 꾼 지 몇 달이 지났는데 아직도 어제 꾼 돈이라니 참 우습지. 돈을 주고 나서는
자, 새 밥솥이다. 이것도 받아라.
하며 무쇠밥솥을 주었다. 고맙다고 하고 받았지.
이튿날 아침에 도깨비가 준 새 밥솥에다 밥을 지어서 잘 먹었다. 잘 먹고 밥솥을 싹 씻어서 잘 두었는데 점심밥을 지어 먹으려고 밥솥 뚜껑을 탁 열어보니까 이게 무슨 조화야. 밥솥 안에 밥이 하나 가득 들어있었다. 김이 무럭무럭 나는 하얀 쌀밥이 말이야. 먹고 나서 싹 씻어두면 또 저절로 밥이 하나 가득 들어있고 먹고 나면 또 그러고 이러네. 그러니까 이게 요술밥솥이라는 거지. 완전히 땡 잡은 거였다. 이러니 뭐 그 다음부터는 살판났지. 양식이 떨어져도 걱정이 있나. 밥 짓는다고 고생할 일이 있나. 언제든지 밥솥 뚜껑만 탁 열면 밥이 하나 가득 들어있으니 좀 좋아. 그런데 더 좋은 건 그날부터 저녁마다 도깨비가 와서 돈도 주고 밥솥도 주는 거야. 아무개야 아무개야 부르고 손뼉을 딱딱 쳐서 나가보면 도깨비가 한 손에 돈을 들고 한 손에는 밥솥을 들고 서 있었다.
어제 꾼돈 서푼 갚으러 왔다. 옛다 받아라.
하고 돈을 주고 나서
자, 새 밥솥이다. 이것도 받아라.
하고 밥솥을 주었다. 그러니까 돈 갚은 것만 잊어버리는 게 아니라 밥솥 준 것까지도 잊어버리는 모양이었다.
어찌됐든 이건 참 수가 났지. 날마다 공돈 서푼씩 생기는 것만 해도 그저 그만인데 요술밥솥까지 날마다 하나씩 생기니까 이런 횡재가 어디 있나 그래. 소년은 밥솥을 많이 얻어서 동네 사람들한테 하나씩 나누어 줬다. 그러니 동네 사람들이 다 살판났다. 그렇게 또 몇 달이 지났다. 하루는 도깨비가 돈과 밥솥을 주고 나서 얼른 가지를 않고 머뭇머뭇하더니
너희 집에서 좀 놀다 가면 안 될까?
이랬다. 그러라고 했지. 그래서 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놀았다. 그런데 이 집에 다듬이 방망이가 하나 있었다. 옛날에 어머니가 쓰던 방망이인데 그게 닳아서 좀 작아졌다. 도깨비가 그걸 보고는 한마디 했다.
저 방망이는 너무 작아서 못 쓰겠다. 우리 집에 저런 방망이가 많이 있는데 큰 걸로 하나 가져다 주마.
그러고는 이튿날 저녁에 도깨비가 방망이를 가지고 왔다. 이번에는 한 손에 돈을 들고 한 손에는 밥솥을 들고 방망이는 허리춤에 차고 왔다.
어제 꾼돈 갚으러 왔다. 옛다 받아라.
하고 돈을 주고 나서
자, 새 밥솥이다. 이것도 받아라.
하면서 밥솥을 주고
내가 큰 방망이도 하나 주기로 했지. 자, 여기 있다.
하면서 방망이를 줘. 뭐 지금까지 날마다 갖다 준 걸 죄다 잊어버리고 처음 갖다 주는 것처럼 그러니 참 우스웠다. 소년이 도깨비한테서 방망이를 받아보니 방망이가 참 크고 좋았다. 그래서 그걸 다듬이 돌에다가 뚝딱뚝딱 두드리면서
나도 어머니가 있었으면 여기 이렇게 두드려서 새 옷 한 벌 지어줄 텐데 새 옷이나 한 벌 있었으면 좋겠다.
했더니 아 금세 새 옷이 턱 나와. 새 이불도 있었으면 좋겠다고 하니까 새 이불도 턱 나오고 뭐든지 나오라고 하면 다 나오는 방망이였다. 그러니 얼마나 좋아. 방망이를 두드려서 새 집도 나오게 하고 장롱도 나오게 하고 병풍도 나오게 해서 아주 번듯하게 차려놨지. 그런데 더 좋은 건 말이야. 그 다음 날부터 도깨비가 날마다 와서 돈도 주고 밥솥도 주고 방망이도 주는 거였다. 아무개야 아무개야 부르고 손뼉을 딱딱 쳐서 나가보면 도깨비가 한 손에 돈을 들고 한 손에는 밥솥을 들고 방망이는 허리춤에 차고 턱 서 있었다.
어제 꾼돈 갚으러 왔다. 받아라.
돈 꾼 지 1년이 다 되어가는데 아직도 어제래.
자, 새 밥솥이다. 이것도 받아라.
밥솥을 수도 없이 받았는데 또 줘.
내가 큰 방망이도 하나 주기로 했지. 자, 여기 있다.
어제 하나 준 걸 잊어버리고 또 줘. 이러니 수가 나도 보통 난 게 아니지 뭐야. 그날부터 날마다 공돈 서푼에다가 요술밥솥에다가 도깨비 방망이까지 얻게 되니 이건 뭐 감당도 못할 횡재였다. 소년은 방망이를 많이 얻어서 온 동네 사람한테 하나씩 나누어 줬어. 그러니 온 동네 사람이 죄다 큰 부자가 됐다. 그렇게 해서 또 몇 달이 지났는데 하루는 소년이 이웃마을 잔치집에 가게 됐다. 처음에 도깨비를 만났던 그 모퉁이를 딱 도는데 누가 자꾸 불렀다. 아무개야 아무개야 두 번 부르고 손뼉을 딱딱 치는데 아, 그 소리가 머리 위에서 들렸다. 그래서 하늘을 쳐다봤더니 공중에 그 도깨비가 붕 떠 있었다. 그런데 이놈의 도깨비가 공중에 붕 떠서 훌쩍훌쩍 울고 있었다.
너 왜 거기서 울고 있느냐?
하니까 이 도깨비가 울면서 하는 말이
내가 죄를 많이 지어서 하늘에 있는 도깨비 나라 임금님한테 벌 받으러 가는 길이다.
이랬다. 무슨 죄를 지었느냐니까
살림을 너무 예쁘게 산 죄란다. 나는 아무 짓도 안 한 것 같은데 집에 있는 돈이고 밥솥이고 방망이고 마구 남을 갖다 줘서 우리 집 살림이 거덜났대.
이랬다. 듣고 보니 참 미안했다. 그래도 뭐 어쩔 도리가 없었다. 도깨비 나라의 일을 사람이 참견할 수는 없으니 말이다. 그런데 도깨비가 그 다음에 하는 말이 더 가관이었다. 뭐라고 하는가 하니
내가 지금 올라가면 언제 내려올지 모르는데 너한테 돈 서푼 꾼 것도 못 갚고 밥솥과 방망이도 못 주고 가는구나. 참 미안하다. 하늘에서 벌 다 받고 내려오면 그때 꼭 주마.
제가 지금까지 그렇게나 많이 갖다 준 걸 죄다 잊어버리고 훌쩍 하늘로 올라갔는데 그 뒤로는 못 보았다. 보면 잘해주고 싶은데 큰 벌이나 안 받았으면 좋겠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참고문헌 및 자료 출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서정오 선생이 글을 적고 이유정 화백이 그림을 그린 책 우리 옛 이야기 100가지가 모본입니다. 한국민족문화 대백과사전, 한국학중앙연구원, 국립중앙박물관 그리고 한국민속 대백과사전의 기사와 사진을 빌렸습니다. 현대화가 김진자 화백의 그림, 장터를 빌렸습니다. 위키백과와 나무위키의 기사와 사진을 빌렸습니다. 조선시대 화가 김홍도, 신윤복, 김득신 그리고 김준근의 그림 몇 점을 빌렸습니다. 크라우드픽, 123RF, 픽사베이, 게티이미지뱅크, 픽스타 그리고 핀터레스트의 사진과 일러스트를 빌렸습니다.
쏘쿨극장은 일주일에 3번, 매주 화요일, 목요일 그리고 토요일 오전 10시 전후에 이야기를 올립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셔요.